딸삐, 아삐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가장 좋아했던 노래 뭔지 알지?
왜 아삐? 아, 알지.
이십사 년도를 가면서 너무 이 공감이 되는 이 노래를 하면서 이십사 년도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오케이?
Good job.
진짜 너무 좋아요. 나는 내가 <laughs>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<laughs> 어, 삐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.